여러분, 연평해전의 승리의 주역, 대한민국의 영예를 지켜온 창끝 전력의 핵심 참수리정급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창창입니다. 오늘은요, 해군의 일꾼 중에서 묵묵하게 태어나서부터 이 퇴역할 때까지 해군의 일꾼 역할을 묵묵히 했던 이 참수리급의 일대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북한은요, 본인들의 체제가 우월하다는 것을 대외 및 대내에 전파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도발을 전후방 가리지 않고 시도를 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에 침투를 하는데 서해나 동해 혹은 저 남해까지 내려가서 해상 침투 도발을 시도를 많이 했어요. 체제 경쟁에서 자신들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북한이 여러분 팔십 년대 초까지도 우리보다 지디피는 더 높았을 겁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지속적인 체제의 우위를 바탕으로 해서 경제 성장을 이어나가니까 북한은 이 똥줄이 탔던 거죠. 각지를 통해서 침투 행위가 있었고요. 특히 해군에게는 엄청난 부담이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간첩선이 자주 출몰을 하게 되니까 해군은 후방 지역에 침투하는 간첩선에 대해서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전력이 필요했죠. 그래서 초기에 그 프랑스 엑소세 함대함 유도탄을 탑재하는 고속정 계획을 세웠었어요. 근데 요게 미국의 반대로 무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해군은 삼십 밀리미터급 함포 두 문을 탑재하는 걸로 이제 설계를 변경하는데요. 그 당시에 최고 속도 사십일 노트에 육박하는 제비급 고속정으로 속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무장을 더 강화하고 배수 톤수를 더 크게 했던 배를 좀 만들면 안 될까 해서 그러한 중형 고속정을 개발하기에 이릅니다. 당시 한국과학기술연구소 주도로 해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개발된 이 중형 고속정이 칠십육 년부터 국내 조선소에서 백다섯 척 정도가 건조가 되는데요. 이때 한 명은 조류의 명을 따르는 전통에 따라서 기러기로 통칭을 했죠. 천구백구십삼 년 기러기보다는 뭔가 좀 강한 인상을 좀 주자. 그래서 참수리라는 걸로 한 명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참수리 후기형은 어떻게 발전됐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전장은 삼십칠 미터고 전폭은 육 점 구 미터, 그리고 흘수선이 일 점 칠 미터입니다. 만재 배수량은 백칠십 톤에 승조원은 한 삼십 명 정도가 되고요. 자, 이때 무장은요, 사십 밀리미터 보포스 단장포인데 요거는 이제 탑승형입니다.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C 벌컨이 앞뒤로 두 문이 달려 있고요. 휴대용 미스트랄을 지대공 미사일로 한 문을 배치를 하게 됩니다. 그 에이치엠지 오십이었고 나중에 케이 식스가 개발되면서 이게 바뀌었고요. 최대 속도가 삼십팔 노트의 항속거리가 육백 해리 정도가 되죠. 무장이라는 게 이 함이 건조된 시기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북한 경비정의 침범을 막아내는 데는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특히 제일, 제이 연평해전과 대청해전의 승리의 주역이 바로 이 참수리정이었고요. 제일 연평해전에서 북한이 우리 참수리정에게 이 똥침 당했잖아요. 이걸 복수하기 위해서 제이 연평해전을 일으켰고, 북한 경비정이 선제 포격을 해서 우리 참수리 삼오칠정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만 참수리 삼오칠정의 즉각 응사로 인해서 북한 경비정이 격퇴를 당했던 그 제이 연평해전이 있죠. 자, 우리 참수리정이요, 연평해전 이후에 또 개량이 됐는데 일단 엠 육십보다 강력한 케이 식스 중기관총이 교체가 됐고요. 케이 식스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입니다. 훨씬 화력이 강화가 됐죠. 그리고 사수와 소총수를 보호하기 위해서 철판 가드가 이제 곳곳에 추가가 됩니다. 제이 연평해전 때 이제 윤영하 정장이 적의 팔십오 밀리미터를 맞고 나서 적의 저격총에 의해서 전사를 하게 되잖아요. 이 철판을 정장을 보호하고 나머지 사수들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군데를 이렇게 덧대게 되죠. 애초에 설계됐을 때 당시에 조금 얇았던 기관실과 발전실에도 이중으로 된 철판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위성통신 장치도 좀 달았고요. 소화수 및 방수용 펌프도 교체를 합니다. 정내에 화재가 발생하더라도 즉각적으로 화재 진압을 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가 됐죠. 그러면 해군은 왜 이렇게 참수리를 좋아하느냐? 출항 준비 시간이 짧아요. 그러니까 신속 대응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속도도 삼십팔 나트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빠른 겁니다. 그래서 뭐 의심 지역이 있으면 일단 보내놓고 가는 중에 여러 가지 작전 지시를 내릴 수 있으니까 해군은 이 참수리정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또 임무도 다양한 임무를 소화를 해내는데 전방 해역 감시라든지 해안선 경계라든지 어로자원 보호 임무 등을 수행하기도 하고 환자 및 상륙 인원을 이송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해군의 모든 일꾼이에요. 저도 예전에 해군 갔을 때 야, 저 함에서 임무가 끝나고 나는 다시 어떻게 복귀하지 그랬더니 바로 참수리정이 육지로 저를 데려다 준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참수리정은 좀 배가 작잖아요. 그래서 이 한 대로 독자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쉬운 임무일 때는 그렇고 보통 전투 초계 임무를 나갈 때는 세 척의 편대로 구성이 됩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두 척이 일개 편대 단위로 해서 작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항속 거리가 육백 해리 정도라서 그렇게 넓진 않기 때문에 북방 한계선 가까운 곳에는 우리가 전진기지를 설치를 하고 그 전진기지에서 편대 단위로 교대로 파견되었다가 복귀했다가 하면서 이제 임무를 수행하고 있죠. 이함대 출신들은 아마 추억이 돋으실 겁니다.
연평도 인근에 이제 모 지역에 이 닻을 내려놓고 있는데, 이 닻이 끊기면 이게 바지선이라서 국방한계선을 표류했던 아찔한 상황도 더러 있었습니다. 자, 이런 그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바로 또 참수리가 그냥 긴급 출항을 해가지고 이 바지선을 예인해가지고 다시 안전지역으로 끌고 오기도 했죠. 그런데 아무래도 이 참수리정은요, 백칠십 톤밖에 되지 않으니까 파고가 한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 정도 이상이 되면 원칙적으로 이제 출항 제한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이 거친 파도와 거센 바람을 뚫고 아주 출항하는 일이 있는데, 긴급한 임무가 있을 때는 그렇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참수리정에 근무하는 우리 해군 요원들은 쉽게 말해서 진짜 존나고 뺑이 치는 거죠. 정말 근무 여건은 열악합니다. 상황이 발생하면 일단 출항을 해요. 오 분 안에 무조건 일단 출항을 하죠. 그러면 출동이 너무 많다 보니까 피로가 많이 누적이 됩니다. 그리고 참수리정은 바닷물을 담수로 바꾸는 장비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 좀 씻기도 어려워요. 그리고 이 함급의 취사 시설이 없이 참수리정에 인가가 돼 있지 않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참수리정에 근무하는 정장하고 밑에 병사들을 보면 다 같이 친해요. 전우애가 돈독해. 다 같이 못 씻고, 다 같이 굶고, 다 같이 화장실 못 가고 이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잘 이해를 해서 그런지 그 해군 이함대 제가 가끔 출장 가거나 검열 가서 이렇게 보면 모두 다 정말 이 전우애가 돈독했어요. 우스갯소리로 나오는 게 있죠. 해군의 특수부대가 세 개가 있다. 어? 유디티 실, 에스에스유, 이함대 참수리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함대 참수리는 어선 통제라든지 이 중국의 불법 조업하는 어선들, 그리고 북한의 엔엘엘 경계선에 있는 민간, 사실 북한 어부들은 민간인이 아니에요. 걔네들 다 군인이지만 이런 해상 치안과 관련돼서 해경의 힘으로만 다 커버를 할 수 없다 보니까 해군에게도 요청을 합니다. 어마어마한 임무를 감당하는 것이 바로 참수리정 요원들의 역할입니다. 참수리정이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건조가 되었잖아요. 현역으로 남은 게 불과 한 십수척여밖에 안 남았고, 신형 고속정인 피케이엠알이 참수리의 이름을 물려받아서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진수가 되어서 어, replacement를 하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급이 조금 커요. 뭐 신형 참수리나 빅쓰리라고 이렇게 이름도 부르더라고요. 이제 기존에 도입된 이 피케이엠알은요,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원격 통제 기관총, 비룡 유도 로켓 등을 갖춘 최신 무기 체계를 도입을 하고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해군의 일꾼, 정말 이 마당새 역할을 톡톡히 수행했던 참수리함의 일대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